등비수열 AN에 대하여 A3은 1이고요. A2 더하기 A3분의 A4 더하기 A5는 4일 때 A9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요. 등비수열은 A 두 번째는 AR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세 번째 항은 AR 제곱, 네 번째 항은 AR 세제곱, 다섯 번째 항은 AR 4제곱. 이 분자를요. 분자를 여기서 R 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보면요. 묶어보면 이 분모와 똑같이 나오죠. AR 더하기 AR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약분되고 나면 R 제곱이 나와요. R 제곱이 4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A3은 1이라고 되어 있고요. 구하는 게 A9죠. 자, A9는 AR의 8제곱 이렇게 돼요. A3 1이니까 이거는 AR 제곱으로 볼 수 있죠. 요거 모양을 좀 만들어 보면요. 이거는 AR 제곱에 R의 6제곱을 더하면 되겠죠. AR 제곱은 여기 1이고요. 자, R의 6제곱은 R의 제곱의 세제곱. 자, 요 값이 4니까요. 4의 세제곱. 4의 세제곱은 64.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